그 다음에 사로나이트 내고, 그 다음에 둠가드 내고. 최고 최고.
후회하게 해드리죠.
말이 안 돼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다들 안녕하세요. 아, 어금니 물 수밖에 없었어. 이거는 진짜 상대방이 좀 말도 안 됐어요. 멘탈을 챙기고 다시 한번 해봅시다. 천천히 게임을.
우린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.
저렇게 위니 흑마 풀리면 답이 없지.
그건 할 수 없다.
내일 에이치티씨케이 가서 절 가져요. 엉엉 해도 되나요? 아, 예, 하십시오. 하십시오, 하십시오. 얼마든지. 얼마든지. 제 얼굴 보고 하실 수 있으면은 얼마든지. 이거 짝수흑마예요, 짝수흑마. 저거 뭔 덱이냐? 이거 내면은? 하수인 컴법인가? 사랑해. 나도. 나도 사랑해. 정령법사라고? 이 급에서 정령법사? 뭐 또 덱이 하나 새로 나왔나 보네? 하는 거 보니까. 덱이 하나 나왔으니까 저 덱을 굴리는 거겠지? 빅스펠이라고? 빅스펠 법사? 역겨운데 좀. 아, 이거 세요? 어, 나 이거 처음 만나봤어. 얼마나 센지 한번 보자. 거울상이니? 짭 흑눈이길 바랬는데 뭐 어쩔 수 없지. 짝 크게 카운터야? 모든 덱이 카운터가 될 수 있고 모든 덱이 셀 수 있는 덱이라 이 덱은 딱 그 정도라고 생각해요 저는. 애매하네. 뭐에 세고 뭐가 약한지는. 뚜뚜뚜. 아직 토큰드루 쓸만해요. 토큰드루. 일단 상대방 빅스펠은 아니었어 아까. 그 태고의 문행 썼으니까. 토큰드루 아직도 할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괜찮다고 생각해요. 오늘은 예능덱 안 하시나요? 네, 오늘은 전설 갈 거기 때문에 티어 덱만 할 겁니다. 아, 이것도 지면은 별 두 개 되는데 별 세 개랑 두 개는 좀 차이가 큰데. 그냥 정령덱이네 진짜. 음. 딜카드를 쓰는 덱일까?
불안하면 잡는 건데. 상대방 덱 레시피 한번 더 검색해볼까? 정령법사? 안 보이네. 덱 레시피가 안 보여서 이거 잡아야겠다. 네.
어쩌죠?
아, 비밀번호 현관 비밀번호라 괜찮아. 야, 내가 우리 집 비밀번호를 알려줬겠니? 얘들아? 수광이 안녕. 수팡이 hi. 아이, 님들 제가 개인 방송 지금 사 년 차인데 제가 그런 실수를 했겠습니까? 아이, 아마추어도 아니고 아마추어도 아니고.
네 마법은 소용없. 네 마법은 소용없다.
또 일상이네.
방어태세 완료.
상대방 덱을 내가 모르겠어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덱 레시피를 모르니까 딜카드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어렵다리. 아, 루나파크님 안녕하세요. 내일 방송을 아마 못하겠죠? 내일 그 인벤 해설이 있으니까. 음, 이러면은 뭐 태고의 문양만 나온 형식이네. 정령법사. 인싸인데 트위치 인싸잖아. 뭔 소리야 저게. 아싸인데. 아, 아싸잖아. 아, 아싸지. 난 아싸지. 이건 왜 쓰는 거지? 그냥 쓰는 건가? 잘 모르겠어. 왜 쓰는 건지. 정령 뭐 있지? 내서 센 거?
죽어 마법사.
내가 맞지.
내서 센 게 뭐 있지? <clears throat> 아싸 코스프레? 야씨, 내가 아싸 코스프레면 어? 저녁도 지금 혼자 시켜 안 먹고 밖에서 먹었지.
형제들이여, 집결하라.
아싸지 나는. 내가 인싸였으면 진짜. 아, 요거 요거 줄이는 거야? 어, 재밌네 재밌네. 저거 줄이는 거야? 귀엽다. 몇이야? 십, 십육 데미지야 지금? 바글바글 맛있게.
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.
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.
일해라 절해라.
방어 태세 완료.
죽어라 마법.
내가 맞지.
시간이 별로 없어.
아, 락조 안녕. 락조 방송하고 있었잖아.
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.
쟁이나 바로 있네. 얘도 정령이던가?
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.
<clears throat> 아, 나 목 아프네. 감사합니다. 오늘의 저녁 음. 도미노 포테이토 피자. 왜 이렇게 맛없게 보이지? 음... 몇이야 지금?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육 데미지.
게 너무 많고
흠. 그냥 일, 이, 삼, 사로 만든다. 낫겠다 차라리.
시간이 별로 없어.
내가
저주를 극복한 더욱 강해졌다.
개체수 두 마리가 낫나? 기무기 흠이 왜 웃겨? 나만 안 웃긴가? 왜 웃겨요 그게? 근데 이거 질 것 같다. 근데 주문 이용해서 영능으로 내 거 못 없애지 않나? 그런 주문을 안 쓰니까.
힘은 황홀하군.
모자르지 지금 딜. 십이니까 십사 넣어야 되니까.
아무도 보내지 않겠다. 길리어스의 승리를!
굳이 이거 잡아야 되나 생각해보니까? 어차피 상대방 내가 잡아주면 뭐 할 거 없잖아.
별로 없어.
이걸로 한 번 더 보는 거? 그럴 바에는 그냥 이게 낫지 않나?
길리어스의 승리를!
개돈 때문에? 아이, 오늘은 방송 좀 조용히 할게요. 목 좀 아껴야 돼서. 진짜 있네.
그냥 교환해주자. 그럼 다.
하찮은 필멸자.
나 궁금한 거 있는데 이거 침묵 걸면은 생흡 사라져요? <clears throat> 침묵 걸면은 생흡 사라집니까?
시간이 별로 없어.
근데 그럼 잘못했는데 안 사라지죠? 실수했네 그러면?
길리어스의 승리를.
대실수했네? 실수하면 져야지 뭐. 실수하면 져야지.
내가 타오른다.
먼저 잡고 이걸 본체 쳤어야지. 할 거였으면. 근데 이긴 거 같다. 그쵸, 요즘 하스는 랜덤이 그렇게 많진 않죠. 옛날보단 좀 덜하지. 물론 지금도 뭐 두억시니 등등등 많긴 하지만.
불길이 널 삼킨다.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
한심한
일어나.
개별론데? <clears throat> 얼굴 수, 얼굴 수집가님 왜 제 얼굴은 없어요? 왜 제 얼굴은 없죠? 무엇 때문이죠? 킬각이 계속 한 끗 차이로 안 나오네. 지금도 <clears throat> 십이, 십오, 십팔이잖아. 열받네.
하찮은 필멸자.
네 마법은 최후의 순간이다.
형제들이여, 집결하라.
십육 데미지. 십구 데미지.
너의 힘을 인정해주지.
다행이다, 이겨서. 이거마저 졌으면 진짜 울 뻔했어. <clears throat>